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이 올 시즌을 끝으로 토트넘과 결별할 것이 유력시되는 가운데 지난 주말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경기에 결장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페리시치 선수 없을 때만 9골을 터뜨렸다. 페리시치가 손흥민 선수의 전술적인 억제기였다라는 것이 좀 입증되고 있는 과정에 페리시치도 콘테 감독을 따라 토트넘을 떠날 것이다, 인테르로 복귀할 것이다 라는 이탈리아 현지 언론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페리시치의 상황 지금 어떤지, 정말 토트넘의 알터니 혹은 손흥민 선수의 억제기인 페리시치 선수가 토트넘을 떠나는 일이 벌어질 것인지 현지 보도 상세하게 살펴보고 최신 상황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기자 마르코 바르차기 기자의 보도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토트넘 윙어 이반 페리시치가 인테르로 돌아가길 원한다. 토트넘에서의 실망스러운 시즌 이후 토트넘을 1년 만에 떠나겠다라는 의사를 보이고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페리시치 선수가 토트넘의 왼쪽 윙백으로 뛰고 있는데 프레스턴과의 FA컵 경기만 손흥민 선수의 골을 어시스트했던 플레이가 나왔고 이때는 가짜 9번으로 뛰었었다. 왼쪽 윙백으로 뛸 때는 손흥민 선수뿐만 아니라 어떤 윙포워드든 전술적으로 제한을 시킨다. Far post 크로스를 노리니까 케인 선수의 헤더골은 만들어냈지만 토트넘 플레이를 단조롭게 만든 원흉이자 주범으로 꼽혔던 이 페리시치의 이적설이 나오고 있는 것은 분명히 손흥민 선수 팬들에겐 큰 기대감을 주는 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마르코 바르차기 기자는 이탈리아 내에서도 저명한 기자로서 본인이 운영하고 있는 이 이적설 전문, 다양한 인테르 소식을 전하는 이제 유튜브 구독자가 4만 명에 달할 정도로 방송 활동을 하는 기자입니다. 이 마르코 바르차기 기자가 유튜브를 통해서 어떤 이야기를 전했는지 이제 영국에도 인용 보도가 됐는데요. 그 내용 핵심적인 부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기자 마르코 바르차기는 토트넘 홋스퍼 윙백인 이반 페리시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실망스러운 경험을 한 뒤 인테르 복귀를 추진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바르차기는 파리 생제르맹의 아슈라프 하키미와 페리시치가 인테르를 떠난 이후 경험에 환멸을 느꼈다고 밝혔다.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조금은 이제 바르차기의 개인적인 주장이다라고 단서를 달면서도 사실 바르차기 기자가 이걸 개인 오피니언으로 낸 게 아니라 내가 아는 바에 따르면 인테르를 꾸준히 취재해왔고 또 선수들의 관계자, 구단 측의 이런 얘기들, 소스들을 종합해본 결과 하키미도 페리시치도 인테르에서 본인의 전성시대를 열고 나서 더 좋은 조건 속에 이제 이적을 했는데 인테르 시절만 못하다라는 이제 개인적인 그 후회들을 하고 있다, 이런 정보를 파악했다라는 거예요. 페리시치와 하키미 두 명 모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또 이 영상에서는 콘테 감독이 토트넘을 떠나는 상황까지 언급을 했는데요. 일단 페리시치 선수의 얘기를 조금 더 살펴보면 페리시치는 지난해 여름 인테르와 계약을 연장하는 대신에 자유이적을 선택했다. 사실 인테르가 페리시치가 계약이 끝나는 시점 나이가 좀 있긴 해도 해준 역할이 활약이 크다 보니까 콘테 감독과 함께 세리에 A 우승도 했고 또 인자기 감독이 온 뒤로도 또 공격 포인트를 꾸준히 만들어내면서 측면 공격의 핵심 역할을 했기 때문에 계약 연장하자 제시를 했지만 아무래도 토트넘 프리미어리그 팀이 제시할 수 있는 연봉이 훨씬 크죠. 실제로 손흥민 선수에 준하는 주급 20만 파운드 3억 원 정도의 주급을 받으면서 이제 선수생활 말년에 큰 조건을 가질 수 있게 됐고, 무엇보다 토트넘행을 택한 이유는 콘테 감독과 인테르에서 세리에 A 우승을 할 때 본인이 왼쪽 윙백으로 마침내 자리를 잡고 제2의 전성기를 열 수 있게 했던 그 감독이 또 러브콜을 보냈기 때문에 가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도 이제 토트넘 감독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 친분이야말로 페리시치가 토트넘에 가게 된 배경이다. 개인적인 경제적인 조건도 있지만 또 잘 활약을 할 수 있는 부분도 필요하잖아요. 무엇보다 분데스리가와 세리에 A에서는 활약을 했지만 프리미어리그는 경험해보지 못했고 본인이 프리미어리그도 한번 은퇴 전에 경험해보고 싶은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삼박자가 맞아들면서 토트넘에 오게 됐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런던에서의 계획이 예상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페리시치는 자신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이토록 고전할지 예상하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어떤 얘기냐. 사실 페리시치의 개인적인 기록 자체는 나쁘다고 할 수 없겠지만 분명히 전술적인 영향력이라든지 팬들의 기대감이라든지 본인의 팀 내 입지나 또 팀 내 관계나 많은 것들이 기대에 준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용을 계속해서 살펴보면 전 네라주리, 그러니까 인테르의 별명이죠. 볼프스부르크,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선수인 페리시치는 몇몇 좋은 경기력을 보이기도 했지만 개인적인 수준에 있어서는 지난 시즌, 즉 인테르에서의 활약에 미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크로아티아 대표로 참가했던 2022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이 선수가 조금 더 공격적인 역할을 맡으면서 경기 영향력이라든지 득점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좋았는데 토트넘에서는 본인이 다른 선수들의 도움이 안 되는 것은 물론이고 본인의 플레이조차도 조금은 잘 맞지 않는 부분들, 즉 토트넘의 전술에 녹아들지 못하는 부분이라든지 프리미어리그의 템포에 녹아들지 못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본인에게도 실망스럽다라는 것이죠. 현재 토트넘이 리그컵, FA컵 그리고 챔피언스리그에서 탈락하면서 프리미어리그 4위 자리를 지키기 위한 경쟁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사실 페리시치는 우승 전문가로도 유명했어요. 볼프스부르크에서도 도르트문트에서도 바이에른 뮌헨에 가서도 인테르에서도 중요한 그 메이저 타이틀들을 차지했던 페리시치, 이제 토트넘에 와서는 무관에 그치게 된 상황이 된 것이죠. 그러면서 페리시치에 대해서 바르차기 기자는 그는 복귀를 원할 것이다. 무엇보다 콘테 감독이 시즌이 끝나고 나서 떠난다면 페리시치에겐 더욱 어려운 상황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제 말했다는 겁니다. 최근에 경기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웨스트햄과의 경기 선발 명단에서 제외되면서 조금은 주전 경쟁에서 흔들리는 상황이 됐죠. 벤 데이비스가 선발로 나와서 웨스트햄전에 좋은 활약, 어시스트까지 하면서 2대0 승리를 이끌었고, 첼시와의 또 한 번 중요했던 런던 더비는 아예 또 페리시치가 결장을 했어요. 이 경기도 토트넘이 2대0으로 이겼죠. 그리고 울버햄튼 원더러스와의 경기에 마침내 선발 명단에 돌아와서 풀타임을 소화했는데 팀이 0대1로 패배하는 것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노팅엄 포레스트전도 결장을 했는데 팀은 3대1로 이겼죠. 그 전에 페리시치가 선발 출전했던 레스터시티전도 4대1로 졌습니다. 물론 페리시치가 출전해서 이겼던 풀럼전, 맨시티전도 있지만 경기력 자체에 대해서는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던 바가 있는데요. 사실 페리시치가 토트넘에 입단하면서 나이가 조금 있다 보니까 장기 계약을 맺었던 건 아니에요. 이적료가 없는 가운데 고액 연봉을 제시했지만 2년 계약이었습니다. 즉 이번 시즌이 끝나고 나면 페리시치의 계약은 1년밖에 안 남는데 콘테 감독이 떠날 경우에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일단 이 선수가 왼쪽 윙백으로 뛰고 있는데 콘테 감독이 떠나고 포백 형태를 쓰는 감독이 온다면 왼쪽 풀백으로는 이 선수가 못 뛰어요. 즉 왼쪽 윙포워드로 뛰어야 되는 것이죠. 손흥민 선수가 남을 경우에는 손흥민 선수가 왼쪽 윙포워드 주전이고 페리시치가 이제 후보 자원이 되게 되는데 본인도 이렇게 명백한 후보로 뛰기 위한 팀에서 말년을 보내기는 조금 이제 원치 않은 일이 될 겁니다. 분명히 인테르에서 토트넘으로 올 때는 왼쪽 윙백 주전 자리를 생각하고 와서 뭐 세세뇽에게 그 자리를 물려주는 그런 형태의 인수인계 전에 주전 자원으로 생각을 하고 와서 도전을 한 것인데 전술적으로도 맞지 않고 또 윙포워드의 후보가 된다? 이것은 이제 페리시치가 원하는 상황은 아닐 것이며 게다가 토트넘 입장에서도 포백으로 바꾸는 상황이 됐을 때는 이제 페리시치 선수의 득점력에 대한 아쉬움들이 최근에 좀 있기 때문에 특히 이선 공격수들이 이미 자원이 많고 젊은 자원인 힐까지도 임대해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페리시치를 잔류시킬 이유가 없다. 오히려 소정의 이적료를 확보하더라도 자유계약 선수를 영입을 했으니까 게다가 고액 연봉 선수니까 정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적료를 크게 못 받아도 이 선수에게 나가는 인건비가 크기 때문에 충분히 협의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분명히 페리시치가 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는 게 맞습니다. 콘테 감독과 처음에는 이제 안 맞았잖아요. 그래서 인테르에서 바이에른 뮌헨으로 임대를 갔을 때 챔피언스리그 우승, 포칼 우승, 분데스리가 우승이라는 트래블의 조커 역할을 담당했는데 이때 분데스리가에서 4골 6도움으로 10개 공격 포인트 올렸고 특히 말씀드린 4골을 기록을 했고요. 포칼 3경기에서 1골 1도움, 챔피언스리그 10경기 3골 3도움으로 도움도 10개를 기록했지만 득점도 이제 8개나 기록을 했거든요. 꾸준하게 골을 넣던 선수라는 얘기예요. 2020, 2021 시즌에도 이제 세리에 A 우승을 콘테 감독과 함께 할 때 윙백으로 뛰면서도 4골 5도움으로 골을 또 4개나 넣었습니다. 도움만큼이나 득점을 올리는 선수고 2021, 2022 시즌에 시모네 인자기 감독과 함께 할 때도 세리에 A에서 35경기나 뛰면서 8골 7도움으로 어시스트도 7개를 했지만 그보다 많은 8골을 기록을 했어요. 코파 이탈리아를 포함하면 시즌 득점이 10골에 달했으니까 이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해왔던 그런 윙백이자 윙포워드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토트넘에 입단해서 현재까지 4개 대회를 치르면서 적지 않은 경기를 소화했잖아요. 무려 공식 경기를 35경기를 뛰면서도 도움은 9개를 기록하긴 했는데 득점은 하나도 없다. 이 과정에는 본인의 폼도 떨어지고 경기력도 떨어지고 또 골을 넣을 수 있는 자신감도 떨어졌다. 그리고 대부분의 이제 어시스트라는 것도 코너킥 상황에서 세트피스 상황에서 나왔다거나 또 크로스 패스를 통한 그 장면밖에 없다 보니까 본인의 능력도 단조로워졌다. 이런 부분들을 타개해서 조금은 풍부한 축구를 하기 위해서는 프리미어리그를 떠나야 되지 않겠느냐. 빠른 템포에 이제 또 격렬한 몸싸움을 요구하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본인이 수비적으로도 윙백에서 잘 해주지 못하는 데다가 공격을 전개할 때도 지공 형태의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본인이 이제 할 수 있는 그 <clears throat> 본인이 뭔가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테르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들을 좀 갖고 있다, 좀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인테르 복귀가 나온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 이제 라리가는 본인을 품을 만한 좀 팀이 없지 않겠느냐. 또 라리가는 재정적으로도 여유 있는 팀들이 많지 않은 가운데 성공했던 팀, 좋았던 기억이 있는 팀에서 조금 이제 황혼기를 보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고, 그런 가운데 하키미까지도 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하키미가 이제 오른쪽 윙백, 페리시치가 왼쪽 윙백으로 인테르에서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낸 바가 있는데, 이 하키미도 엄청나게 좋은 재정적인 조건 속에 파리 생제르맹으로 갔는데, 지금 파리 생제르맹에서 뭐 쿠프 드 프랑스 16강 조기 탈락, 챔피언스리그 16강 탈락, 물론 이제 프랑스 리그앙에서는 뭐 우승이 유력시되는 상황이긴 한데 사실 리그앙 타이틀은 큰 의미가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하키미도 프랑스에 와서 파리 생제르맹에 와서 지금은 이제 컵대회 우승에 대한 메이저 타이틀 우승에 대한 의지 중에 꽤 좀 큰 부분을 좀 잃게 됐다. 토트넘의 상황과 조금은 이제 어느 정도는 좀 닮아있는 구석이 있는데, 하키미에 대해서도 페리시치와 마찬가지로 이 바르차기 기자는 인테르 복귀에 대한 마음을 좀 갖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사실은 하키미 같은 경우에는 페리시치처럼 오로지 경기력적인 문제라기보다는 개인사적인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파리에서 지내면서 본인이 좀 큰 지금 사회적인 사생활적인 문제를 겪고 있죠. 24세 여성을 성폭행한 혐의로 지금 고소를 당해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 이런 가운데 이제 하키미는 내가 이제 공갈 협박을 당한 것이다. 성범죄, 강간을 한 것은 아니고 불륜을 한 건 맞지만 범죄를 저지르지는 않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연상인 아내도 있고 아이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미 가정은 파탄이 났어요. 물론 이제 가정이 파탄난 건 어쩔 수 없겠지만 이제 범죄자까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반격을 개시했다, 이런 이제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어찌됐거나 이제 프랑스에서의 개인적인 기억은 악몽이 됐기 때문에 좀 그런 이유에서 프랑스를 떠나고 싶고, 그런 가운데 인테르로 돌아가고 싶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인테르가 그렇다면 페리시치나 하키미를 복귀시킬 이유가 있느냐, 이 선수들이 떠난 다음에 대체자를 찾았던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는데, 현재 이제 인테르의 윙백 포지션 상황을 살펴보면 분명히 필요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일단은 두 선수가 떠난 이후 독일 대표 선수인 고젠스가 왼쪽 윙백, 그리고 네덜란드 대표 선수인 듐프리스가 오른쪽 윙백인데, 두 선수 모두 데려왔을 때보다는 기대치가 조금 이제 미치지 못하는 그런 활약들을 하고 있다 보니까 듐프리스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팀들이 좀 있어서 좀 매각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다. 이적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이적시켜서 좀 수익을 챙기고 싶어하는 상황이고, 고젠스는 이제 계약을 좀 길게 안 가져갔거든요. 올여름에 계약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떠날 경우 왼쪽 윙백을 데려와야 되는데, 뭐 오른쪽에는 풀백을 볼 수 있고 윙백을 볼 수 있는 선수들을 보면 다르미안이라든지 차노티 같은 선수들이 있는데, 이 선수들이 거의 이제 은퇴를 앞둔 선수라거나 또 너무 유망주기 때문에 주전감으로 뛰기가 어렵고, 또 왼쪽 같은 경우에는 고젠스가 떠난다고 했을 때 브라질 출신의 달베르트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는 십자인대 부상 때문에 장기 이탈을 한 상태고, 디마르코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공격력에 있어서는 좀 기대치에 미치기는 좀 아쉬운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페리시치가 와서 또 중간 다리를 하면서 리빌딩이 진행될 수 있다면은 인테르 입장에서는 뭐 큰 돈 들이지 않고 데려와서 뭐 적절한 이미 적응이 필요 없는 선수를 데려온다면 또 활용할 수가 있고, 또한 이제 페리시치 선수 입장에서는 인테르가 투톱을 쓴단 말이에요. 투톱을 쓰면 본인이 이제 윙포워드로서 올라가서 골도 넣을 수 있고 또 라우타로 마르티네스와 루카쿠라는 이미 호흡을 맞춰온 선수들에게도 크로스 패스를 제공한 거나 연계 플레이를 한 데 있어서 좀 문제가 없다. 사실 이제 페리시치 같은 경우도 토트넘이 투톱을 쓰는 상황이었다면 조금은 더 이제 그 손흥민 선수의 영역을 좀 침범하지 않는, 그러니까 쓰리톱이 되면은 워낙에 동선이 많이 겹치게 되고 공격 숫자가 좀 많아지고 윙백들을 위주로 플레이하는 그 공격 전술에서 윙포워드가 피해를 입게 되는데 인테르는 분명히 투톱을 쓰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거든요. 이런 측면들을 봤을 때 분명히 하키미와 페리시치가 인테르 입장에서 돌아올 경우에는 뭐 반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뭐 전혀 말이 안 되는 이적설이 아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여기에는 또 콘테 감독이 인테르로 돌아갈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콘테 감독의 인테르 접촉설이 이제 이탈리아에서 인테르 소식을 전담하는 무스마라 기자로부터 나왔는데 뭐 비공식적인 접촉이었고 아직 뭐 구체적인 협상이 간 건 아니지만 분명히 이제 콘테 감독이 이탈리아로 돌아오고 싶어하는 의중이 이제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인테르가 콘테 감독과 접촉했다는 얘기들이 나왔잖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영국의 정론지인 타임즈의 게리 제이콥 기자조차도 유벤투스와 더불어 인테르가 콘테 감독이 이제 시장에 나올 경우 접촉할 것이라는 얘기들을 했는데 유벤투스는 이런 회계장부 스캔들 때문에 사실은 콘테 감독이 이제 부임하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고 오히려 이제 인테르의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상황이라면 사실 인테르로 페리시치와 콘테가 함께 갈 수 있다. 실제로 콘테 감독이 페리시치를 토트넘에 데려온 인물이기도 하고 또 함께 세리에 우승도 했었고 또 페리시치 위주의 전술을 뭐 짜는 감독이기 때문에 함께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지금 토트넘이 지난 주말에 노팅엄과의 경기 승리하면서 프리미어리그 4위 도전에 대해서 가능성을 꽤 높이는 그런 성과를 냈는데 그런 가운데 여전히 뭐 이미 모든 컵대회에 탈락했고 또 장기 비전을 갖기 어려운 콘테 감독에 대한 토트넘의 입장, 그리고 지금 뭐 개인적으로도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픈 상태의 콘테 감독도 이번 시즌까지만 토트넘에 뛰겠다는 의지는 확실한 것 같아요. 풋볼 런던의 알레스테어 골드 기자가 최근 올린 기사를 보면은 현재 이제 콘테 감독이 노팅엄전 후 인터뷰를 통해서 분명히 내가 뭐 태업하거나 대충 시즌을 마무리하지 않고 프리미어리그 우승에 준하는 성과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확보 내가 하고 유종의 미를 거두겠다라는 얘기를 했다라고 이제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토트넘에게나 콘테 감독에게나 서로에게 완벽한 이별 선물이 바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토트넘의 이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안기고 결국 콘테는 떠나고 그와 함께 페리시치도 떠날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페리시치 선수가 지난 노팅엄과의 경기에 빠진 것이 전술적으로 올바른 선택이었다고 분석해드린 바가 있는데 이때 페리시치 선수를 뺐던 것이 콘테 감독의 전략적인 선택이 아니라 몸 상태 때문이었다는 얘기도 있어요. 사실 이 노팅엄과의 경기에 벤 데이비스를 왼쪽 윙백, 페드로 포로를 오른쪽 윙백으로 놓고 손흥민, 히샬리송 선수와 합을 맞추게 한 것이 서로의 이제 시너지 효과를 내기에 좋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훈련 도중에 로얄도 부상이었고 페리시치도 부상이었다. 그런 가운데 로얄 선수가 아예 명단에서 빠졌고 페리시치는 벤치에 있었는데 페리시치 같은 경우에 조금 더 경미한 부상이었기 때문에 벤치에 있었으나 어쨌거나 최고의 몸 상태였다면 또 페리시치가 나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걸 봤을 때는 역시 콘테 감독은 페리시치에 대한 좀 그 믿음이 좀 강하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콘테 감독이 토트넘을 떠난다면 페리시치가 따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토트넘이 현재 프리미어리그 4위 경쟁에서 분명히 유리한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토트넘을 추격하던 리버풀이 본머스의 충격적인 패배를 당한 이번 27라운드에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는 사우스햄튼과 충격적인 0대0 무승부로 승점 차이를 벌리는 데 실패를 했어요. 카세미루가 또한 퇴장을 당하면서 시즌 두 번째 다이렉트 퇴장으로 무려 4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받는 타격까지 생겼는데요. 맨유가 물론 한 경기를 덜 치렀지만 토트넘과 승점 차이가 2점이 나는 상황이 됐습니다. 좁혀진 거죠. 토트넘이 만약에 다음 라운드 사우스햄튼을 이기고 또 맨유가 다음 라운드에 이기지 못한다면 토트넘이 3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맨유가 이제 치르지 않은 경기가 남아있긴 한데 맨유라고 많은 남은 경기를 다 이기리라는 법이 없고 또 두 팀의 맞대결도 남아있다는 점을 봤을 때는 토트넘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4위권 내에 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사우스햄튼이 최근에 이제 이변의 팀으로 첼시를 상대로도 결과를 내고 맨시티를 컵대회에서 탈락시키고 지금 맨유와 비기는 등 만만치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또 토트넘을 상대로는 유독 약한 모습을 보였던 사우스햄튼이기도 하기 때문에 3월 19일 일요일 0시 토트넘이 이 사우스햄튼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연승의 흐름을 타고 또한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100호 골까지 터뜨리면서 기세를 이어간다면 토트넘이 모든 컵대회에서 탈락하고 이 리그에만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풋볼 런던에서도 콘테 감독이 이 리그 한 경기만 집중할 때는 주중에 플랜 A 훈련을 잘 짜가지고 결과를 내는 감독이다, 이렇게 얘기를 이제 했었는데 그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어찌됐거나 손흥민 선수가 활약을 하기 위해선 페리시치가 윙백으로 뛰어서는 안 된다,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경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페리시치가 남은 시즌에는 어떻게 뛰게 될지, 그리고 정말 올 시즌이 끝나면 토트넘과의 인연을 조기에 마무리하게 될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거취는 어떻게 될지 시시각각 변하는 상황들, 그리고 현지에서 나오는 보도들 한준TV에서 빠르게 체크하고 정리하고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